안녕하세요, 국산낚시입니다. 자, 여기는 어 제가 연중 낚시하러 가장 많이 오는 지역 중에 하나인데 영상으로는 많이 보여드리지 못했었던 동해입니다. 지역이 동해시예요. 오늘은 이쪽에 광어 낚시하러 왔고요. 여기서 반응이 없으면 울진으로 내려가려고 합니다. 여기서 구독자분하고 만나기로 했는데, 자, 가보죠. 안녕하세요. <laughs> 아, 혹시 실례지만 나이가?
네. 스물일곱입니다.
어우, 엠지네. <laughs> 저 라인이 포인트거든요, 여기서. 자, 오늘 오월 이십오일 토요일 아침 여섯 시 반이고요. 지그헤드로 먼저 해볼게요. 서해는 많이 가세요?
서해는 많이 안 가요.
동해 위주로?
한 달 정도
한 달? 서해는 어디 주로 가요?
거의 무의도만 있었던 것 같아요. 홍진포 너무 편하게 약간 형이라고 느껴요.
아, 아, 아. 작년에 그때 디엠 왔을 때가 저 여기서 이거 낚시하고 있을 때였어요.
아,
근데 왜 그렇게 바다 바로 옆인데 굳이 동해로 오는 거예요? 시작을 동해에서 해서 그런가?
네. 그리고 약간 동해가 바다가 view가 좋아서.
그쵸. 어, 왔어요? 오, 나이스. 가봐, 나오지. <laughs> 나오. 아, 진짜 작다. 한 뼘짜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히트채비는 샌드웍스의 써퍼 사십 그램. 저쪽에 보면 다 여잖아요.
네.
이쪽 동네가 다 그렇거든요. 그래서 이게 한 중간 정도까지 여가 있어요. 그래서 저기는 도루럭 포인트고 광어들이 일로 붙어. 그때 노리는 거. 근데 저도 여기서 사이즈를 잡아본 적은 없어요. <laughs> 레깅스 하나 입어야 되겠네.
어, 그 이렇게 추울 줄 몰랐어요.
아니, 추운 것보다 모기에 물려, 그러고 다니면. 예. 무슨 낚시 제일 좋아해요? 플랫피싱 제일 좋아해요?
네.
어, 일본 여행 자주 가요? 요즘 오사카에 사람 그렇게 많다는데.
어, 엄청 많아요. 주말마다 낚시 가시는 거 뭐라 안 하세요, 와이프?
<laughs> 아니, 눈치 많이 보죠. 여자친구 뭐라고 해요? 로드 뭐예요? 문샷이에요?
못 다녔어요.
릴은 못 쓰고 계세요?
벤포드 사천 번.
아,
일본 갔다 오면 사람들이 보는
뭐예요 이게? 일본 걸 내가 어떻게 쓰라고. <laughs> 고마워요. 뭐야 이게 뭐예요? 메탈이네? 하야부사 거구나. 아, 고마워요. 이게 뭐예요?
먹는 거예요.
와, 메탈이 구백십일 엔. 와, 뒤에 어필될 수 있게 타이라바처럼 어시스트 두 개 달려있고. 오, 괜찮아요? 춥지 않아요?
어, 괜찮아요. 젊어가지고.
<laughs> 아무리 추워도 아 먹는 스타일?
<laughs> 네. 뜨거운 거 못 먹겠다.
절대 겨울에도 뜨거운 거 안 마셔요.
안 마셔요.
<laughs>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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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laughs>
내가 챙겨왔는데. 어, 선물.
어, 어, 감사합니다.
라인하고 웜이랑 마실 거.
네. 저도 차에 선물 있는데.
아, 또 있어?
어, 이거.
어, 뭐야 또.
일본 갔다가
아, 고마워. 아, 나 와이프 엄청 좋아하겠다. 아, 진짜 고마워. 잘 먹을게요. 오, 대박. 뭐 이렇게 많이 샀어? 해보다가 좀 느낌 보면서 그냥 어쨌든 계획은 울진 남부까지. 그 꽝 치면은 많이 그 마음에 상처 입는 스타일이에요?
꽝 거의 안 쳐요.
오.
저는 나올 때까지 던지는 스타일이라.
아, 오케이 오케이, 좋아. 그, 그니까 그냥 지도상으로 보기에는 괜찮아 보여서 와본 거지. 이렇게 와보는 거지 뭐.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갈 때가 되게 많이 있거든요. 제가 체크해 놓은 데가. 근데 한 건지는 거는 한 열 개 있으면 한두 개예요. <laughs> 어, 요 해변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 홍통에다가? 예, 안 빠지고 있을 자리인데. 일단 바람 잠잠해질 때까지는 일로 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자, 지금 울진으로 옮겼고요. 여기 울진 북부입니다. 음, 뒷바람이어가지고 자리를 이쪽으로 잡았어요. 왔어? 나이스! 광어, 광어, 광어!
어!
사이즈 좋다! 어!
아, 사이즈 좋았어. 아.
광어 한 오 자 정도 돼 보였거든요. <laughs> 로드가 부러졌습니다. 히트 채비는 <laughs> 써퍼 사십 그램. 자, 써퍼 삼십 고추장입니다. 왔다. 자, 왔습니다. 오케이. 황어인가? <laughs> 황어네, 황어. 어디까지 가져가? 오, 글로 가면 안 돼. 오, 빠졌다. <laughs> 황어.
구공이 쓸래요 이거?
어, 어.
써도 돼. 괜찮아.
소형 뭐,
이거 사십, 사십 던져도 돼요. 네, 이거 써.
여기도 한 번도 안 와보신 거죠?
네. 나가보죠.
여기까지 내려온 건 처음이라서.
딱 여기까지가 울진이에요. 자, 써퍼 삼십 그램. 울진 최남단입니다. 물이 아주 살짝 탁해요. 왔다. 예. 성대네요, 성대. 자, 예쁜 성대입니다. 성대 히트 채비는 써퍼 삼십 그램 바닥에서 리트리브만 해줬어요. 뭐지? 나이스. 왔어?
아니, 아니.
<laughs> 한번 바이트 받아보자. 왔어? 나이스. 양태네, 양태. 빠졌어? 오, 나이스. 와, 나이스. 우!
히트! 아, 우리 엠지 구독자분 너무 잘 잡으세요. 왔어요. 오케이. 어우, 이 째는 손맛. 오, 왜 이렇게 털지? <laughs> 양태 같은데. 와, 크다. <laughs> 자, 오랜만에 보는 동해 악어입니다. 지금 뭐 요즘에 무의도에서 잘 나오고 있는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동해에서 구독자분하고 이렇게 동출해가지고 만나니까 더 기분 좋네요. 자, 히트 채비는 샌드웍스의 short slow jig 사십 그램이었습니다. 이 동해 양태 액션은 광어 액션이랑 똑같이 하면 됩니다. 바닥에서 조금만 뛰어서 go and stop retrieve 하면 됩니다. 아까 구독자분이 순식간에 이렇게 잡은 걸 봤을 때는 여기 많이 붙은 것 같아요. 왔다.
자, 성대입니다. 오, 예쁘죠? 성대도 좀 flatfish들이 루어 낚시할 때 액션 거의 비슷합니다. 바닥에서 살짝 뛰어서 go and stop retrieve. 성대 같아요. 성대가 확실히 메탈 좋아해. 어우, 성대 사이즈 괜찮네요. 성대는 이렇게 treble hook을 다 삼킬 때가 많아요. 항상 이렇게 plier 있어야 됩니다. 이 샌드웍스 short slow jig가 treble hook에 여기 깃털이 하나 있어요. 이게 좀 어필이 잘 되는 것 같습니다. 계속 지금 고기들이 다 여기 뒤를 물고 나왔거든요. 요 페더 훅이 어필이 된다는 거를 보여주는 부분이었고, 여기 반짝거리는 부분에 어떤 효과가 있는데 이런 마감 처리가 굉장히 잘 돼 있습니다. 그리고 요게 사십 그램인데 메탈이 짧고 뭉뚝한 그런 쉐입인데 이게 폴링 속도가 좀 나와요. 그게 좀 어필이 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금방 뚝 떨어지지 않고 이렇게 나풀나풀 떨어지는 형태의 short slow jig인 것 같습니다. 오 분 후에 마무리하죠. 제가 요 시기쯤 되면 항상 여기 울진이나 영덕에 오는 것 같아요. 오월이 이제 한 주 남았는데 고기는 많이 붙은 거를 확인을 했습니다. 앞으로 더 손맛 보기 쉬워질 거예요. 동해권 출조하시는 분들은 이제 뭐 워낙에 잘 알고 있는 곳이고, 서해에서 낚시하시는 분들도 충분히 낚시 즐길 수 있거든요. 자, 오늘 실력이 아주 무시무시한 엠지 구독자 조사님하고 같이 낚시했는데 오늘 어땠어요? 소감 좀 한번 말해봐요.
평소에 안 가던 포인트를 좀 많이 가서 재밌게 낚시했던 것 같습니다.
윈드시어 사겠는데 이제.
되게 좋더라고요.
자, 그러면 저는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